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지난 주일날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던데 아마 태풍이 분 것 같은데 집들은 피해가 없으신지 모르겠네요. 교회는 그 쇳덩어리로 된 게이트가 바람에 밀려가지고 그 밤에 비 오는데 뒤늦게 집사님들 장로님들 오셔가지고 처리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성도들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자로 나가겠습니다. 303장, 303장, 예전 찬송 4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 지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4년 2월 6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부터는 잠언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며 은혜 받기 바랍니다. 잠언, 저도 잠언 나누려니까 막 가슴이 뛰네요. 그럼 잠언 서론을 좀 나눌 텐데요. 사실 잠언은 2700년, 600, 700년 전에 쓰여진 책인데, 요 잠언만 따로 딱 떼가지고 시중에 내놓고 인생을 위한 지혜서 이런 식으로 해도 잘 팔릴 겁니다. 아마. 그만큼 중요한 책이고 교훈이 많이 되는 책입니다. 근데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은 되는데 양이 방대하거든요. 한 절 한 절이 굉장히 생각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제가 지금 시간은 제한되어 있는데 이거를 넓게 할 건지 좁게 할 건지 깊게 할 건지 얕게 할 건지 이제 이게 지금 고민이 많이 되는데 하나님 은혜로 인도대로 하겠습니다. 이 잠언이라는 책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잠언. 왜 잠언이라고 성경이 불릴까요? 이 잠언이란 책명이 붙게 된 이유는 이 잠언서 자체에 있습니다. 이 성경 이 원래 첫 문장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는 솔로몬의 잠언, 솔로몬의 한글은 먼저 나옵니다만 히브리어는 미셸레 샬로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잠언 솔로몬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잠언이란 말, 이 미셸레인데 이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 대개 이 히브리어 성경이 우리 한글 성경과 다르게 이름이 다르게 붙어 있고 또 한글 성경이 거기서 나온 것도 있는데, 그 문장에, 그 성경 첫 문장에는 첫 단어를 성경 제목으로 삼은 것이 많습니다. 잠언도 그렇게 붙었습니다. 그럼 잠언이라는 뜻이 뭡니까? 잠언? 이 한자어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 잠언. 이 잠언이라는 게 뭐 속담이나 격언 이런 걸로 번역이 많이 되는데, 지혜로운 말, 우리 잠언이라는 말에서 지혜로운 말 이런 뜻도 되는데, 그래서 이 마샬이라는 이 히브리어는 속담, 격언이라는 말보다 더 넓은 뜻이 있습니다. 사회 경험이 많은 노인들의 이 경험을 압축해서 간결한 표현한 것이 속담이라면, 여기 이 잠언에는 속담만 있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비유도 있고 알기 어려운 격언들, 또 수수께끼들, 또 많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잠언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속담이나 격언 이거보단 훨씬 의미가 넓다. 그래서 한마디로 설명하기가 제가 보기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잠언이 뭐냐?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에 있는 지혜와 격언뿐만 아니라 인생에 대한 질문과 수수께끼를 통합한 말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잠언은 누가 썼느냐? 우리 흔히 솔로몬이 썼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나중에 성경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솔로몬이 쓰지 않은 잠언도 등장합니다. 아굴이라는 사람도 등장하고 르무엘도 등장하고 또 이 잠언에 대한 연구한 사람들, 학자들도 있었던 걸 나오는 거 보면 솔로몬 혼자 쓴 건 아닙니다. 뭐 대부분의 잠언을 솔로몬이 쓴 건 맞습니다만 지혜 있는 자들의 말씀이다 이래가지고 부록이 두 개나 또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솔로몬의 잠언을 가지고 연구했는지 뭐 정확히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 여러 사람들이 이 잠언을 쓰는데 관여한 건 맞다. 중추적인 건 솔로몬이 썼다. 열왕기 상에 하면 솔로몬이 잠언을 3,000개나 말했다 그러니까 이 잠언서보다 많은 거죠, 사실은. 지금은 자료는 찾을 수 없습니다만 잠언 3,000을 말했다 라고 말하는데 솔로몬이 많은 잠언을 말한 건 사실입니다만 본문에 의하면 솔로몬 혼자 쓴 것은 분명히 아니다. 여러 명이 관여했다. 그럼 잠언서는 언제 쓰였을까요? 언제? 솔로몬은 자기 당대 썼겠죠. 솔로몬 재위가 BC 한 970년에서 930년 딱 40년 재위했는데요. 그때 잠언에다가 나중에 또 히스기야 왕들의 신하에 의해서 히스기야 왕 신하들이 편집한 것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BC 715년에서 686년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적어도 250년간에 걸쳐서 쓰여진 겁니다. BC 950년에서 700년까지 내려오니까. 근데 이게 잠언은 기원전 2세기 때 구약 성경의 정통한 정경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근데 편집은 오랜 세월 이렇게 구전으로 내려오다가 BC 400년 정도에 편집이 돼서 최종적으로 잠언이 완성된 걸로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기로 보면 쓰여진 때로 치면 아마 2700년도, 2900년 이렇게 됐고요. 편집된 걸로만 해도 한 2500년쯤 됐습니다. 근데 그 2500년 전 옛날 말인데도 그 시대의 배경을 갖고 읽어도 지금 우리에게도 너무나 적용되고 교훈되는 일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참 지혜라는 건 시대를 초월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진리는. 솔로몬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뭐 잘 아시지 않습니까? 솔로몬? 솔로몬 그러면 누구나 다 알죠. 가장 지혜로웠던 왕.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서 하나님 앞에 칭찬 들었던 왕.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솔로몬이 또 아가서도 쓰고 전도서도 쓴 거 보면 문학도 잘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 다윗이 이 기타 치고 <laughs> 노래 잘하고 시도 많이 썼던 분 아니겠습니까? 잠언을 73편에 썼으니까 다윗이. 그러니까 아버지는 시인이었단 말이에요. 노래 가수였고. <laughs> 그게 아들한테 재능이 물러지지 않았나. 그래서 이 솔로몬도 많은 성경을 썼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솔로몬이 말년에 실정했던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참 안타깝습니다. 솔로몬 생각하면 그 부분은 정말 안타까운데 온갖 우상들을 자기 손으로 만들었고 그런 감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성전에다가 온갖 우상을 다 갖다 놨어요. 그 이유는 다른 나라에서 온 공주들하고 정략 결혼을 많이 했는데 그 부인이 1000명이나 됐잖아요. 그 여자들이 올 때 혼수품으로 <laughs> 전부 우상을 가져오고 있는 우상을. 또 그 여인들을 사랑했던 이 아가서 읽어보면 솔로몬은 시적인 사람이라 이 사랑도 뜨겁게 했던 것 같아요. 그 자기들 1000명이나 되는 부인들을 사랑했던 것 같은데 사랑하는 여인들이 가져온 또 우상을 열심히 또 섬겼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참 솔로몬 말년이 아름답지 못했다. 뭐 회개하고 죽은 것으로는 추정이 됩니다만 참 안타깝죠. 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지혜란 어떤 의미냐면 지혜라는 건 이 세상을 다스리는 큰 원칙이 하나님의 율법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율법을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행할 것인가? 그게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 그래서 지혜라는 건 결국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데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 백성들 하여금 성결하게 살도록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지혜라는 거는 이론의 공부가 아니고요. 잠언이 어떤 책이냐, 논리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살게 하느냐, 그게 핵심이 있습니다. 그게 지혜의 의미죠. 그래서 이 잠언을 그럼 기록한 목적이 뭘까? 분명히 목적이 있죠. 이 잠언이 기록된 가장 큰 목적은 이 잠언을 읽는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정말 이 세상에 참된 지식을 알아서 그 지식을 이론을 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지식을 알아서 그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살기 원하시는가? 하나님 원하시는 기쁜 삶은 무엇인가? 아름다운 삶은 무엇인가? 그걸 알고 또 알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참된 삶의 의미를 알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의 의미를 알고 그렇게 실천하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그 잠언에 읽어보시면 이제 아시겠습니다만 한 절 한 절 짚어갈 같은데 다양한 삶의 문제를 다 다루고 있습니다. 아마 정치, 철학, 경제, 뭐 인간관계, 성공의 비결 별거 다 다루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인간에게 뭘 요구하시는가? 그 인간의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한 인간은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가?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왕에 대한 얘기도 있고 농부에 대한 내용도 있고 노인에 대한 내용도 있고 어린애에 대한 것도 있고 많이 배운 식자에 대한 것과 아무것도 모르는 무식자들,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이 잠언을 읽고 자신의 환경에 맞게 교훈을 얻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기 이 잠언에서 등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윤리적 요소인데, 윤리. 또 거기에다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고 우리 기독교는 어떤 기독교인가를 알 수 있는 교리적 요소, 이 두 가지가 관계가 있는데 쉽게 말하면 윤리죠, 윤리.
우리 신앙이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살아가는 방법, 그걸 윤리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규칙, 그게 윤리지 않습니까? 그 윤리적 교훈, 또 명령, 법칙, 또 금언, 금언이라는 것도 교훈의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그런 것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실생활에 필요한 인간관계에서 세상 삶에서 필요한 삶의 기준이 되고 도덕의 기준이 되는 것이 윤리인데 그런 윤리를 많이 다루고 있죠. 그럼 잠언은 윤리만 말하고 있는 책이냐? 절대로 아닙니다. 이 잠언에는 또 교리적인 기독교가 어떤 종교고 성경이 무엇인가, 하나님 어떤 분인가 이런 걸 다루고 있어요. 창조에 대해서도 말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지혜가 뭔지 삼위일체에 대해서도 말하고 성경에 말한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그 인간학이잖아요. 그건 윤리가 아니라 이 교리적인 문제죠. 또 구약에서도 이미 불멸, 부활에 대한 의미도 이 잠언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읽으실 때 잠언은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다루는 윤리적인 책이다 이렇게만 보지 말고 그런 교훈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고 성경은 어떤 성경인가, 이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이 교리적인 부분도 함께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이고 또 성도들도 함께 신경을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잠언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많은 의무를 지금 다루는데요. 첫 번째 의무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의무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의무. 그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인간으로 하여금 그 모든 도덕과 우리 신앙과 종교의 근본은 뭐라고요? 하나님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것. 그 1장에 보면 바로 나오죠. 인간의 첫 번째 된 의무, 하나님 경외하는 것. 잠언은 많은 의무를 다루는데 첫 번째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이렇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래서 여호와를 의뢰하고 자신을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 인간이 자기를 의뢰해 살면 되냐 말이죠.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 신명기에 그렇게 강조하는 말씀이 많지 않습니까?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은 정말 신령과 진정한 마음으로 해야 한다. 예수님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 그랬는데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경외해야 된다. 왜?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이 이 타락한 자, 마음이 패례한 자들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는다. 그렇게 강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죄를 짓죠. 아무리 하나님 경외해도 인간은 죄를 짓습니다. 누구나 죄를 짓죠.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럼 죄 지은 자는 어떻게 되느냐? 잠언은 회개하라고 강조합니다. 회개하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죄에 대해서 징계하실 때 겸손히 그 죄를 받아들여라. 그 징계를 받아들여라. 그 징계를 받아들여서 회복돼야 된다는 걸 강조합니다. 또한 이 잠언은 하나님에 대한 의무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인인 하나님을 신앙한 우리들이 우리 자신에 대한 의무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에 대한 의무. 아니, 나에 대한 의무가 있다고? 이걸 이제 잠언 읽으시면서 알게 될 겁니다. 자신에 대한 첫 번째 의무가 뭐냐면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라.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면 안 된다. 그걸 조심해라. 또한 악한 동물을 피해라.
그러니까 이웃을 잘 사귀라는 거예요. 이웃을. 교회 안에서든 밖에서든 친구 잘 사귀어야 됩니다. 예. 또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들 가운데 가장 심각한 죄가 있는데 그게 뭐냐? 교만이다. 잠언에서 교만은 굉장히 많이 다룹니다. 이 교만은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자신에 대한 의무 중에 굉장히 중요한 이 자세입니다. 교만. 이 교만을 멀리하는 것, 이게 지혜다. 교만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원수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거, 가장 미워하는 것 중에 하나다. 이걸 아주 여러 차례 강조합니다. 그 어떤 부분에서 보면 잠언을 제가 읽을 때만 느끼는 건데 참 겸손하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나님이 교만을 이렇게 싫어하시는구나. 그걸 굉장히 강하게 느끼게 하는 책이 바로 이 잠언입니다. 교만을 조심해라. 이게 자신에 대한 의무입니다. 또한 너무 욕심 부리지 마라. 욕심을 내는 건 자유입니다만 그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책임을 못하는 거예요. 너무 탐욕과 물질적 욕심을 가지게 되면 형벌을 면치 못하게 된다. 그건 일시적인 유혹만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좋은 게 아니다. 또 인간관계에서 남을 너무 시게 하지 마라. 그건 뼈가 섞인다. 뼈가 섞여. 뼈를 섞게. 또 사치하고 방탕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온다. 또한 너무 분노하지 마라. 화를 자꾸 내면 너 자신도 실패하지만 하나님께 영광을 가리고 이웃과의 관계에 문제를 일으키고 혐오하게 만든다. 그런 걸 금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이 모든 삶에서 자신을 잘 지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혀를 지켜라. 혀. 잠언에 보면요, 말에 대한 사람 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앞으로 보게 될 겁니다. 혀를 조심해라. 이런 것들을 우리 배우고 또 우리 삶에 잘 적용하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에 대한 의무, 자신에 대한 의무뿐만 아니라 세 번째 중요한 게 이웃에 대한 의무를 강조합니다. 이웃에 대한 의무. 성도로서 당연히 이웃에 대한 의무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괴로움 당하는 이웃을 보면 동정해야죠. 당연히. 그들을 위해서 노력해라는 거예요. 그들을 슬픔을 극복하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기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가 궁핍에 처해 있으면 그걸 도와야 한다. 왜? 그럼 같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형제를 정직하고 진실하게 판단해야지 함부로 모함하거나 억울하게 만들면 안 된다. 여러분 그래서 뒤에서 수군거리는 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더불어 이웃과 더불어 평안을 누리며 살아라. 결코 이웃을 해치면 안 된다. 될 수 있는 한 할 수 있거든 이웃의 허물은 가려줘라. 이런 건 다 예수님에게서 나온 건데 인벌에서 잠언에 다 있는 거예요. 그 형제와 우정을 나눌 때 남자든 여자든 우정은 진실돼야 한다. 그래서 항상 정직하게 행하라. 이웃과 관계에서. 또 가정에서 의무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의무.
가정에서 의무는 부모, 자녀, 주인, 종 뭐 다 이렇게 있죠. 남 부부 간의 문제도 있고, 부모들은 어려서부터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거룩한 교훈으로 가르치고 옳은 길로 가도록 훈련시켜야 된다. 근데 그런데도 자녀들이 때로는 말을 안 듣고 잘못할 때 있죠. 그때는 훈계해야 된다. 회초리도 들어야 한다. 또 자녀는 부모의 교훈에 순종하되 순종을 빨리 해야 된다. 빨리. 순종을 미루지 마라. 그리고 부모가 가르쳐준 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잘 살아서 엄격한 생활을 잘해서 윤리적 생활을 잘해서 부모를 기쁘게 해야 한다. 또 한 가정의 주부는 자신의 위치의 중요성을 깨달아서 남편의 면류관이 되고 자기 집을 잘 세워야 한다. 자, 미리 말씀드리면요, 이 아내가 남편에 대한 의무만 자꾸 얘기하는데 남편은 아내를 위한 내기가 없어요. <laughs> 그건 그 당시 상황이 그랬다는 걸 이해하시고 남녀 차별 위한 거 아니라는 것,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자, 주인은 종을 택할 때도 주의해서 택하라. 함부로 택하지 마라. 이게 참 중요하죠. 종을 주의해서 택하라. 그리고 종을 다스릴 때 종이라고 함부로 다스리지 말고 지혜롭게 다스려서 그들이 이 종의 위치를 벗어나가지고 거만하고 건방진 행동하지 않도록 하라. 그러니까 아무리 노예라도 함부로 하면 노예가 튄단 말이에요. 그 마지막으로 사회생활과 정치, 경제 모든 생활에도 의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교훈합니다. 왕은 왕으로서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왕은 그 왕위와 그 자기 자신을 잘 지키라. 뭐 어떻게 지키냐? 의로움과 자비와 진실함으로 보존하라. 자기 왕국을. 또 백성들을 다스려야 되는데 의로운 형벌을 재판할 때 의로운 재판해야 한다. 그러나 그 중에 불경건한 자들은 키질해라. 키질한다는 말 알죠? 그런 껍데기 날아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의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악인은 키질해서 골라내라. 약자를 보호하고 경건하고 순종한 자에게 은혜를 베푼 자가 되어야 한다. 그게 왕의 의무입니다. 그래야 이 왕이 통치자가 압제자나 탐내는 자가 안 된다. 독재자가 안 된다면, 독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독재하는 건 하나님의 반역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그의 왕위가 더 견고해지고 백성들은 평안한 가운데 살게 돼서 백성들로부터 왕이 존경받지 않겠느냐. 국민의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은 권력에 순종해야 되고 반역하는 무리에 들어가면 안 된다. 반역하게 되면 벌이 임할 것이다. 신속히 임할 것이다. 그 조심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세상에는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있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 전부 부자로 만드시면 좋겠는데 가난한 자, 부자 있도록 정하셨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겠습니다만 나중에 가서 자세히 얘기할 텐데, 그렇게 한 이유는 좀 여유가 있는 자, 부자들은 가난한 자를 도와야 한다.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학대하면 안 된다. 장사할 때도 말하는데 장사할 때 매점 매석하는 걸 절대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해야 된다. 장사의 근본은 정직이다.
그러니까 매점매석에서 나만 배불리고 나만 돈 벌면 된다, 이렇게 사는 건 하나님이 인정받지 못한다. 이런 여러 가지 의무와 교훈을 갖고 있는 책이 잠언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잠언에 대해서 정말 열심히 배우고 그 잠언이 주시는 축복과 기쁨을 함께 누림으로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마음이 넓어지고 신앙생활이 정말 좀 더 힘을 얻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로 말씀을 배우고 함께 예배 드리는데 오늘부터 지혜의 말씀 잠언에 대해서 배우게 됐습니다. 부족한 종의 말씀을 전할 때 잘못 전하는 것들이 없도록 성령께서 늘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바르게 전달되어서 참으로 지혜가 지혜로 전달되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지혜를 이론으로 알고 배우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 삶에 적용하여서 실천될 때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잠언을 통하여 참으로 지혜로운 백성들로 더 성숙하고 지혜에 장성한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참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바로 알아서 지혜로운 지혜 장성한 자로 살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원근각지 흩어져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위에, 또 지금도 이렇게 일기가 고르지 못한 가운데 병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 힘겨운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날씨가 좋지 못한데 건강에 모두 주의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